아라왕의 self hair change.
안녕하세요, 아라왕입니다. 오늘은 숏컷 스타일링 두 번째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투블럭 기본 스타일을 보여드리면서 응용편으로 요즘 핫한 히피펌 느낌 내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먼저 앞머리를 내려서 가르마를 타줘야 해요. 근데 저는 하도 오 대 오로 앞머리를 가르고 다녔더니 앞머리 내리기가 조금 힘듭니다. 자꾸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머리 감고 말림과 동시에 앞머리 가르마를 없애줘야 해요. 앞머리를 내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눈까지 모으면서 드라이 하면서 살짝씩 인컬로 말아줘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머리를 말려줍니다. 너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정리를 하면서 말려줍니다. 뿌리가 너무 뜨면 머리가 커 보이니까 빗으로 뿌리를 좀 눌러 빗으면서 말려줘요. 투블럭을 치면 옆머리도 거의 앞머리 기장이잖아요. 이 부분도 앞머리와 마찬가지로 드라이로 인컬 해줍니다. 머리 물기도 다 마르고 모양도 살짝 잡아놨으면 고데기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크게 건들지 않고 모발 끝쪽만 정리를 해줍니다. 안쪽으로 인컬로 슬쩍씩 말아줘요. 앞, 뒤, 옆 전부 할 수 있는 머리카락은 다 해줍니다. 이때 너무 뿌리 부분부터 굴려서 말리면 동그랗게 돼서 머리가 커 보일 수가 있어요. 이 부분만 조심해줍니다. 이번에는 요즘 유행하는 히피펌을 이어서 해볼게요. 긴 머리 물결펌, 고데기 하듯이 물결 모양으로 꼬불꼬불하게 해줍니다.
중간중간 머리를 얇게 잡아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돌려서 말아줘요. 머리 기장이 짧아서 마음대로 안 될 거예요. 컬이 크게 예쁘게 안 되고. 근데 그냥 해줍니다. 어차피 히피펌은 자연스럽고 부스스한 느낌이 예쁜 것 같아요. 짧아서 못 건드는 머리는 하지 말고 그냥 겉머리 위주로 물결펌 하듯이 꼬아줘요. 모발 끝부분은 최대한 안쪽으로 말리게 해줍니다. 안 그러면 굉장히 뻗쳐 보이고 지저분해 보여요. 전체적으로 다 고데기로 꼬아주었다면 모발을 손으로 살짝 흐트러줍니다. 그리고 너무 떠 보이고 머리가 커 보이는 느낌이라면 컬 에센스로 정리를 해줘요. 컬이 자리를 잘 잡게 모발을 쥐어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숏컷 스타일링 방법, 기본 투블럭 스타일과 그 상태에서 좀 더 응용해본 히피펌 스타일입니다.
아라왕.
구독해주세요.